우리 김해는 잘 살 수 있는 좋은 여건과 환경을 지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어렵고 황폐화되어 버렸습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시민 여러분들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이고 바보청지 등신아, 문제는 정치 아이가. 정치 잘해봐라. 이런 난리가 났겠나. 맨날 첫날 정치밥 먹었다는 사람들이 선거 때만 되면 뭐 없나 해서 출마해가지고 난장판을 만들고 뭐하는 짓이고. 나는 이런 꼴보기 싫어서 이번에는 꼭 바꿀 기다. 이번에는 바꿔야 하는 기라. 두고 봐라. 꼭 바꿀 기다. 라고 말씀들 하시는 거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지금 무엇이 필요합니까? 여러분의 용기입니다. 주저함이 없이 바꿀 때는 확실히 바꿔주는 용기입니다. 얽히고 설킨 관계를 떠나서 오직 김해 미래를 생각해서 용기를 내어 주십시오. 결국 김해는 사람을 바꾸어야 경제든 무엇이든 제대로 된다는 걸 잘 아시질 않습니까? 이 태성이를 기억해 주십시오. 정말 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